지거국을 준비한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인서울권 대학을 못 오니까 지방대를 준비하는 것 아니야? 라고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타임즈 고등교육 일명 디에이치이에서 밝힌 이천이십오 세계 대학 순위에 따르면 무려 인서울 대학들을 제치고 순위에 올랐습니다. 이 대학들 중에서는 고려대, 성균관대를 제치고 상위 순위에 오른 대학들도 있습니다. 이런데도 정말 지거국은 지방대고 인서울보다 못한 건가요? 지거국은 그 지역을 대표하는 대학으로서 그 지역에서 특히 어른들에게 인식이 매우 좋습니다. 이런 짤들 다들 한 번씩 보셨죠? 과장이 조금 들어가긴 했지만 이것이 팩트입니다. 그 지역 어르신들은 지거국을 거의 서울대와 동급으로 생각하실 정도이죠. 또한 지거국 총장은 거의 장관급 인물이기 때문에 교내 대회 입상을 해 총장상을 받게 된다면 그만한 스펙이 또 없습니다. 게다가 지거국은 일반 인서울 대학 등록금에 비해 저렴하다는 점과 개설된 전공수가 칠십 개에서 팔십 개 이상으로 다양한 전공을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거국을 졸업하면 지역 할당제라는 제도를 통해 높은 취업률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역 인재 할당제는 국가가 시행하는 특정 채용 시험인 칠, 구급 공무원 시험, 오급 공무원 채용 시험, 각종 공공기관 및 공기업 인재 채용 시험 등을 대상으로 선발 예정 인원의 일부를 성적에 관계없이 지역별 인구 비례로 선발하거나 지방대학 출신자를 일정 비율 이상 선발하는 채용 제도를 의미합니다. 대부분 지거국 출신들이 가져가기 때문에 공기업 취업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께는 확실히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 지역 할당제를 확대할 것을 언급했기 때문에 더욱 확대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편입을 준비할 때 준비하셔야 할 시험 난이도가 인서울 편입 시험보다 쉽다는 점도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대부분 인서울 대학에서는 자체 필기시험을 봅니다. 난이도 자체도 어렵기로 유명하고 대학마다 시험 내용이 달라 기준을 잡고 준비하기 어렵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대로 지거국은 특수한 과가 아니라면 공인영어만 준비해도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학들의 이십사 년도 편입 경쟁률을 보면 의, 치, 수 대학이 인기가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특수 계열이 아니라면 전 계열들이 공인영어를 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편입 영상에서도 다뤘듯 지거국이던 인서울 대학이던 공인영어건 필기시험이건 편입 자체가 절대 쉬운 전형이 아닙니다. 필기시험보다 쉽다는 것이지 공인영어를 만만하게 봐도 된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대학 다니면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착각하시는 게 공인영어쯤은 대학 다니면서 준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다. 대학에서 출석도 해야 하고 시험, 과제도 진행해야 한다며 이런저런 핑계를 대다 보면 개인 공부 시간이 많아야 일주일에 열 시간 안팎인데 정말 충분하실 거라 생각하시나요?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 대다수가 고졸, 지방대 출신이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학점은행제라는 것을 이용하며 일주일에 오십에서 육십 시간 그 이상까지 순 공부 시간을 확보하십니다. 저와 진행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이런 분들인데 보다 보면 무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은 이렇게 시간을 절약하며 공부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얼마나 오래 책상 앞에 앉아 공부할 수 있냐가 정말 중요한 과정이고 시간을 더 많이 벌수록 합격률도 올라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인 현재 이십오 년 칠월부터 준비하시면 여유있게 내년 십이월 편입 지원을 하실 수 있으니 정말 편입에 욕심이 있다면 고민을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하신 만큼 끝까지 잘 하실 겁니다. 내년 십이월 결과가 빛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